파충류들은 뭐 저기 저 다 잘 있죠. 예, 약간 구성이 좀 변경되긴 했지만은 또 왜 씩씩거리냐. 어, 싸가지가 없게. 참 그, 음, 얘는 언제 봐도 싸가지가 없어. 음, 참 그, 너는 니 여기 있으면 안 된다. 나가요, 나가요. 우선 이게 슈퍼 mealworm이라고 좀 큰 mealworm입니다. 이거는 저 beardie 먹이려고 맨날 사오는 친구들인데 이렇게 아 좋아 죽죠. 어, 이렇게 뭐 주는 친구들인데 개인적으로 조금 좀 커다란 커다란 mealworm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고 왜 끊기냐. 자, 한 네 마리 저 밑에 있잖아, 밑에 있잖아. 그 밑에 있잖아 친구야. 아이고 빵해요 보면. 그 밑에. 어, 그렇지, 그 밑에 있지. 그렇지. 이 친구는 뭐 판매를 할 생각이 없고요. 이 친구는 뭐 밥도 잘 먹고. 응? 뭐 그렇지, 잘 먹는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저 blue tongue인데 이 친구 성격이 되게 안 좋아 개인적으로. 음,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아하는 친구 아니야. 아, 자, 성격이 얼마나 안 좋나. 자, 자 봐요. 어, 좀 순해졌나? 어, 어, 좀 순해졌다. 어, 원래 개생 지랄하는데 좀 순해졌네요. 손가락 넣으면 큰일 나죠. 자, 밥을 먹나 안 먹나 한번 봅시다. 자, 슈퍼 mealworm이다. 몰래. 이거 봤죠? 이제 먹을 겁니다. 슈퍼 mealworm을 딱 넣어줬는데 먹나요? 하, 딱 들어가죠. 딱 반응하죠. 딱. 슈퍼 mealworm이 이렇게 약간 좀 크다란 애들한테 좋아. mealworm으로 주면 뭐 몇백 마리, 몇천 마리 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은. 이 친구는 약간 저기 저희 집에 있는 실, 그 blue tongue들은 기본적으로 전부 전부 호주, 어, 호주 애들인데 얘만 저기 인도네시아 애야. 약간 좀 졸렸나 보네. 멍하고 있었네. 이거 씨발 밥 준 줄 알고. 얘는 조금 약간 호전적이라고 해야 될까, 친밀, 친밀하다고 해야 될까. 자, 안 먹으면 바로 빠져야 돼. 봤죠? 보면 무조건 먹어요. 네. 그렇지. 이렇게 부르죠. 사실상 얘들은 이거 말고 게살이 준 게 더 낫긴 해요. 근데 단백질이니까 이것도 뭐. 근데 이걸 먹으면 냄새가, 똥냄새가 안 좋아져. 음. 왜? 잘 먹는구만. 그때 뭐 딸려온 것 같은데. 아휴, 자, 두 마리다.
아니, 이건 놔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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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밑에 있잖아. 이 좁은 감옥에 평생 살기는 안 불쌍하네. 난 정말 불쌍하다고 본다. 얘들은 행복해요, 여러분들. 사람의 관점으로 보니까 그런 거야. 얘들은 밥 먹고 따뜻하고 야생에서 그, 그 호주 동네에서 고양이한테 두드려 맞는 것보다 여기서 밥 먹고 따뜻하게 이렇게 지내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 조금 저 나루야 건들면 뒤진다. 안 통하지? 이 친구는 뭐 나는 또 안 건드려. 어. 어, 피자 찾았다. 개꿀. 자, 그렇지. 맛있어요? 음. 한 세 마리씩만 주면 돼. 제일 좋은 게 미럼 그냥 주는 게 제일 편한데. 자, 앙 먹어. 풀어놔서 먹어. 자, 사냥을 봅시다. 아야. 건들지 마. 아이고, 그 물을 어떻게 해. 자, 먹어. 음. 자, 다음 놈. 이 친구는 저기 보자. 탈피하고 있었어요. 아이고, 이, 이 친구가 그건가 보네. 음. 탈피하고 있었어요. 어, 지금 탈피하고 있네요. 어. 어, 나가면 안 돼요, 선생님. 나가면, 나가시면 안 돼요. 밥, 밥 드세요, 밥. 그렇지. 나는 안 물어? 이제 관심이 없어졌어, 얘들. 한 마리 더. 얘는 한 두 마리만 먹이자. 얘는, 얘는 나 안 먹어야 되겠다. 자, 나루야. 이 친구는 어떤 친구인지 볼까? 음. 왜 깨거려? 이 성격 존나 안 좋은 새끼 같은데? 아, 얘 성격 존나 안 좋네. 아이고. 여기는 누구더라? 볼까요? 누구 있어요? 알비노벨인가? 아이고. 음, 알비노벨 있네요. 아이고, 또, 또, 또 지랄했다. 잠깐만. 아이고, 얘네. 그렇지. 씹어. 물었다. 물면 먹어요. 예.
잘 안 먹는 애들하고 잘 먹는 애들하고 있기 때문에 안 먹는 애들 억지로라도 먹여야 돼. 안 먹으면 저 계속 야비고 그러기 때문에 한 번 안 먹으면 끝도 안 먹, 끝까지 안 먹거든요. 안 먹으면 머리 따줘가지고 즙을 입에 묻혀가지고 그 얇게 만들어서 먹게, 먹게 해야 되는데, 음, 얘는 약간 사냥 스타일이네. 어. 주는 것보다. 어, 얘는 사냥 스타일인데. 오케이, 이렇게 저 기억하고 있으면 돼, 이걸. 어. 얘는 처음 먹어보기 때문에. 여기는 누구 있어요? 맨날 어, 여기 얘가 있네. 음, 얘가 우리 집에서 가장 이쁜 애 중에 하나입니다. 음. 얘가 우리 집에 가장 이쁜 애 중에 하나고. 음. 그냥 꼬리 끝까지 보시면 자, 아이고 잠깐만, 꼬리 끝까지 차 있죠, 이 친구는. 예, 비싼 애 중에 하나죠, 이 친구도. 이 친구는 또 특이한 점이 눈, 눈이 좀 다르게 생겼어요. 아니 선생님 밥 먹어야죠. 그렇지, 그렇지, 봤어. 그렇지. 어. 음, 한 번 더. 그렇지. 블랙 라이트 언저리였어. 이게 크면은, 이게 블랙 라이트가 크면서 이렇게 변할 수가 있어. 어릴 때는 되게 검은데 블랙 라이트 같은 경우는 커지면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무늬가. 그래서 사실상 블랙 라이트는 아니야 이제. 음. 왜, 왜, 왜? 뭐, 뭐. 얘, 얘는 사냥 잘하네. 거미도 귀뚜라미 줘요. 예. 저 컨트롤 아주 필요한 작업이에요. 거미. 아이고, 탁 소리 났네. 여기 보시면 귀뚜라미 한 마리 들어있죠. 예. 이 돌리면 입 쪽에 물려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입 쪽에 지금 물려 있습니다. 예. 원래 어떻게 되냐고요? 전 내일 방송 못 킨다고 보시면 돼요. 예. 심플하죠? 아이고, 얘 진짜 이 새끼 이상하다. 이 새끼 이상하다. 이 새끼 상태 안 좋다. 잠깐만. 얘 뭐더라? 기억이 안 나. 또 왜 나올라 해? 음? 뭐하고 있었어? 응? 되게 날카롭게 생겼다 얘는. 우와, 어, 어, 물었어. 씨발, 점프해서 물었어. 씨발 새끼 뭐야 이거? <laughs> 이 새끼 점프해서 물었어. 뭐야 이거? 이 새끼 또라이네. 잠깐만. 이 친구가 왜 레몬이냐? 이 친구 색깔 보세요. 이게 자연 환경에서 나올 수 없는 색깔이거든요. 음. 음. 오구. 자연 환경에 나올 수가 없는 색깔이에요, 이 색깔이. 그래서 옛날에 삼사백만 원 정도 했었습니다. 처음 나왔을 때는. 음. 저 밑으로 내려갔잖아. 저 잡으러 가. 삼사백만 원 정도 했었는데, 어, 종양 문제가 생겼어. 그래서 가격대가 이게 무조건 종양, 약간 멜라닌 색소 문제거든요. 이 저 색깔도 멜라닌 색소 문제인데 그것 때문에 종양이 무조건 생긴다. 무조건까지는 아니지만 퍼센트가 한 팔십 퍼센트. 음. 그것 때문에 이 친구들이 번식을 했, 하던 애들이 거의 가격대가 뭐 거의 뭐 무료 분양 수준까지 됐죠. 근데 이걸로 뭐 재테크 하시는 분도 있었는데, 근데 그래서 이제는 뭐 저거를 번식을 안 시키는 추세예요. 저는 그냥 얻어와서 키우고 있어요. 네, 불쌍해가지고. 아이고, 우리 집 저 블랙라이트 수컷, 예, 성체죠. 예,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예. 밥 줄 건데 그 들어가야 주지. 예, 밥 그냥 던졌다. 뒤에 봐라, 뒤에. 뒤에 보세요, 뒤에. 뒤에, 뒤에. 얼빵하이죠. 밑에 봐야죠, 선생님. 그렇지. 얘는 밥을 잘 먹어. 어, 블랙라이트 원래 밥을 잘 안 먹거든요. 얘는 밥을 가린 적이 없어. 덜 커. 원래 이렇게 잘 안 먹어. 음, 이 친구는 갤럭시란 친구예요. 예. 이게 먼저 이 새끼 손 보고 왜, 아이고, 손 보고 왜 저러냐, 잠깐만. 어, 잠시만, 이 새끼 물 것 같은데. 음. 나 레게한테 처음 물려본다, 씨발. 아까. 근데 아프진 않아가지고 뭐 상관없는데. 그리고 여기 뭔가 그렇지. 약간 중가. 요즘 한 옛날에 십만 원 있었는데 한 오, 육만 원이면 좀 구할 수 있는 가격대 친구들이죠. 아, 갤럭시. 얘는 그냥 일반적인 갤럭시하고 조금 까진 애들이긴 한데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은. 예. 그래서 약간 이 종만 좋아하시는 분도 계세요. 약간 하얗게 생겨가지고 점박이에. 싫어하시면 진짜 싫어하고요. 어. 어이 씨발, 이 개새끼 물것 같다니까. 여기가 뭐해? 뭐하고 있었어? 어? 왜 또 귀엽게 이렇게 쌩 하고 있어? 이 친구는 팻테일이라는 친구예요. 이 친구는 leopard gecko가 아니고 이 친구는 팻테일이라는 친구고, 에, 아멜, 그러니까 뭐 아, 알비노라고 보면 돼요. 이 친구는 약간 좀 다른 친구예요. 비슷한 근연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프리카 쪽에 사는 애들이고, 어, 조금 더 민감하다. 좀 키우기가 좀 거식도 좀 잘 걸리고. 근데 뭐 이 친구는 우리 집에 좀 꽤나 살았었는데 그런 친구는 아니고요. 되게 귀여워요 그냥. 왜 한 마리씩만 넣었냐고요? 그 자기들끼리 물어. 이 친구가 이제 pied 갤럭시. 아까 갤럭시에서 조금 더 나간 친구예요. 아까 갤럭시인데 왜 pied 갤럭시야? 파였잖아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쪽이 파였어. 음. 위쪽에 무늬가 이렇게 파였어. 음. 이 친구는 이 정도 까인 거는 없어요. 어, 이거는 저기 샵에 가도 없어요. 음. 한국에 없어요. 이게 왜 우리 집에 있냐고요? 묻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밀수는 아니고요. 이게 밀수종은 아니야. leopard gecko 같은 경우는 밀수할 필요가 없는 애들이에요. 기본적으로 정식 수입이 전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밀수를 할 필요가 전혀 없는 생물들이에요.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파충류 중에 가장 대중화된 애들 중에 하나예요. 뭐하고 있었어? 얘도 물 것 같냐? 왜 이래? 이 새끼도 물 것 같은데? 조금 좋아요. 애들이 기본적으로 순해요. 잘 안 물어. 아까 같은 저 점프해서 나 처음 물어봤다니까? 어. 기본적으로 잘 안 물어. 먹인 줄 착각. 음.
그리고 약간 저 따지는 게 있는데, leopard gecko 같은 경우는 번식이 꽤나 쉬운 편이에요. 이게 뭐 넣어놓으면 하기 때문에 어, 번식이 하기 좀 쉬운 종인데 이게 되게 따지는 게 많아. 어, 예. 유전자 조합이 뭔가가 있기 때문에 저 눈, 눈만도 달라. 눈도 달라. 전부 애들마다 눈도 다르고 피부색도 다르고 어, 전체적으로 다 그렇기 때문에 번식하면 뭐 어떤 애들 나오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조합하는 재미도 있죠. 이 친구는 angullifer라는 친구들인데, angullifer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는 아이고 이건 한번 씨발 모래 한번 갈아줘야겠네. 이러면 뭐한 거 봐라 이거. angullifer라는 친구예요. 이거 왜 참냐 이거? 지금 뭐 열선 안 들어오나? 어, 이 친구는 가격대가 좀 나가는 친구예요. 이건 뭐 받은 친구인데, 어. 이 친구는 왜 비싸냐면 저 내전 지역에서 나온 친구들이야. 저기 시리아나 뭐 이런 데서 나온 친구들, 이라크 뭐 이런 데서 나온 친구들이라서 가격대가 좀 나가. 이 친구 이쁘네. 음. 이 친구는 알비노라서 눈이 좀 빨갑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눈이 좀 빨갛죠. 어. 이 친구 좀 클 때마다 확실히 달라져서. 쟤도 주인 알아보냐고요? Blue tongue 하품한다. 지금 맡겨놨어. 그때 귀농 간다고 애들이 전부채로 맡긴 도중에 이게 귀농이 취소돼가지고 우선 그 키우는 그 있죠, 큰 렉사 기억나지? 그걸 통째로 보내면서 애들을 단체로 좀 보냈었어. 그래 단계적으로 가는 중이었는데 그때 귀농이 취소돼가지고 다시 데려올 타이밍 못 잡아서 못 데려오고 있어. 음. 이걸 한번 얘를 우선 잠시 빼내보고 그 또 물려고 한다. 음. 자, 자. 아이고 왜 물려고 해? 아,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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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있어. 잠시 있어. 아, 거, 거 있어, 거 있어. 어, 뭐 이제 딴 데 가지 말고 거기 있어래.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게 위에 나올 거 아니야. 어, 이게 저 모래 전용 그거거든요. 아, 이러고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얘는 근데 그래서 눈이 좀 작아. 얘가 근친이 좀 된 애라서 얘가 보면 알겠죠. 눈이 되게 작아. 눈이 원래 이거보다 크거든요. 눈이 좀 작아. 근, 약간 좀 그거끼리 붙인다고 근친이 좀 돼가지고 눈이 좀 작아요. 원래 이거보다 크거든. 되게 작아. 조그만해. 원래 이렇게 저 뭐 만들 때는 근친 되게 많이 시키거든. 이 결함이 생긴 거지. 그래도 착해요. 얘는 되게 착한 편이야. 비어디 다른 애들 싸가지 새끼 물거든. 얘는 되게 착해. 입만 벌리잖아. 물진 않잖아. 물리...